드디어 Scratch는 종료를 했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모바일 할 거예요. 뭐 해볼 거냐면 모바일 해볼 겁니다. 이번 주부터 나가는 앱 관련된 부분들을 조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부터 할 이 앱 인벤터라고 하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실제 수업에서 많이 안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마 앱을 만들어 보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그런 친구들한테는 조금 더 유용할 거예요. Scratch라고 하는 블록 코딩을 기반으로 해서 비슷하게 윈도우에서 컴퓨터에서 안드로이드 프로그램이나 iOS 프로그램을 가지고 앱을 만드는 게 아니라 블록 코딩처럼 캔버스에다 이렇게 이동만 시켜서 앱을 하나 만들어내는, 이렇게 만드는 부분들이 있어요. 스마트폰 앱을 만드는 거라서 안드로이드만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폰과 노트북 혹은 컴퓨터가 같은 네트워크상에 있어야 돼요. 에이아이 Companion이라는 걸 통해서 스캔 코드를 뜹니다. 이렇게 안드로이드 앱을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서 바로 구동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교육용 어플입니다. 생각보다 기능이 꽤 많아요. 어디까지 할 수 있냐면 핸드폰 안에 들어있는 기본적인 기능들은 거의 대부분 다 쓸 수 있어요. 전화를 한다거나 지도를 띄운다거나 실전에서 쓸 수 있습니다. 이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배포도 할 수 있거든요. 실제 앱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 같은 데도 다 등록할 수 있습니다.